한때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팝스타였던 브리트니 스피어스. 천구백구십 년대에 순식간에 빌보드 일 위를 기록하며 십 대 아이콘이자 American Sweetheart로 불리던 인물입니다. 브리트니의 무대 의상과 퍼포먼스는 수많은 가수들에게 영감이 되기도 했죠. 이렇듯 미국 대중문화의 상징 같은 존재였던 브리트니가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특이한 행보를 보이고 있고 이에 납치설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과 글로 사람들의 걱정과 의문을 동시에 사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전 남편인 케빈 페더라인이 브리트니에 대해 폭로하는 자서전을 발간하며 미국은 또 한 번 발칵 뒤집혔습니다. 브리트니의 연애와 결혼, 삭발 시위, 후견인 제도와 전 남편들의 충격적인 폭로, 그리고 브리트니의 삶과 분쟁들까지 한 시대를 풍미했던 아이콘이 망가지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브리트니 스피어스는 천구백팔십일 년 미시시피 출신으로 삼 남매 중 둘째로 태어납니다. 브리트니는 이후 자서전 The Woman in Me에서 자신의 아버지는 심각한 알코올 중독자였다고 묘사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노래와 춤 실력은 억눌려 있던 이 집안에서 스스로를 표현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였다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브리트니는 디즈니 채널 미키마우스 클럽팀에 합류하면서 훗날 연인이 되는 저스틴 팀버레이크를 이때 처음 만나게 됩니다. 또 천구백구십팔 년 십오 세의 나이로 자이브 레코드와 계약하며 본격적으로 공연을 하기 시작합니다. 브리트니는 이때 당시를 회고하며 언론들은 나에게 적대적이고 때론 혐오스러운 태도를 보였다. 성인 기자들이 나의 신체에 대해 질문을 퍼부으면서도 동시에 나의 노출을 지적했다고 기록합니다. 일찍부터 큰 관심을 얻은 만큼 안타깝게도 그만큼 언론의 공격 대상이 된 거죠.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브리트니의 대형 히트곡 Baby One More Time과 함께 본격적인 전성기가 시작됩니다. 이후 이천 년 Oops, I Did It Again에서 빨간색 전신 점프수트를 입으며 미국의 아이콘으로서 급부상하게 되고 이 앨범은 발매 첫 주에만 백만 장 이상 팔렸습니다. 그리고 이후로도 연달아 각종 팝송과 광고들을 통해 상징적인 장면들을 마구 만들어내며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합니다. 브리트니의 파란만장한 연애사 또한 이때부터 시작됩니다. 당시 십칠 세였던 브리트니와 십팔 세였던 저스틴 팀버레이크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팝 음악의 정점에 있던 두 인물의 열애설에 여론은 들끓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둘의 연애는 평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그 예로 브리트니는 천구백구십 년대 당시 자신은 혼전 순결을 지키겠다고 선언했지만 저스틴이 한 라디오에서 브리트니와 성관계를 맺었다고 공개적으로 발언하며 브리트니의 이미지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Justin Timberlake is in the house. And I just want to ask you one question. Did you Britney Spears?
Yes or no?
Oh, man.
Come on, man.
Okay, I did it. No,
그리고 이후 브리트니의 증언에 따르면 둘은 아이를 임신했지만 저스틴이 아빠가 되고 싶지 않아 했고 결국 임신 중절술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이어 브리트니는 나 혼자 결정할 수 있었다면 아이를 지우지 않았을 것이라며 이 일은 자신이 경험한 것 중 가장 슬픈 일이라고 회고했습니다. 결국 둘은 이천이 년 결별했고 저스틴이 연인의 외도로 슬픔을 노래하는 곡 Cry Me River를 발매했는데요. 이 뮤비에는 브리트니를 연상시키는 여성이 등장하며 브리트니는 둘 관계 파탄의 주범으로 몰리게 됩니다. 이천사 년 Toxic으로 첫 그래미를 수상하며 전성기를 맞는 듯했던 때 브리트니는 자신의 백업 댄서 케빈 페더라인과 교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밝혀진 바로는 케빈은 이미 그때 당시의 여자친구 사이에서 아이가 있었고 브리트니와 교제를 시작할 당시 그 여자친구는 임신 중이었다고 하는데요. 브리트니는 이를 전혀 몰랐다고 주장했습니다. 브리트니는 무언가 연결되는 느낌을 받았다며 먼저 케빈에게 청혼하며 둘은 교제 삼 개월 만에 혼인합니다. 이때 당시 나이는 스물두 살이었죠. 이후 두 커플의 이야기를 담은 다큐멘터리에도 동반 출연하며 관계를 공공연하게 알리기 시작했지만 이는 브리트니 커리어의 자살 행위다라는 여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후 아들 둘을 연달아 낳았지만 쏟아지는 관심과 압박 속에 스트레스는 쌓여갔습니다. 한편 케빈은 유명세를 타 파티에 가느라 집에 잘 들어오지도 않았고 둘의 간극은 점점 더 벌어져갔죠. 결국 둘은 이천육 년 이혼하고 맙니다. 이후 그녀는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며 삭발 퍼포먼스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 소동은 훗날 양육권 분쟁에서 브리트니의 정신 상태가 온전하지 못하다는 증거로 쓰였고 결국 케빈이 단독 양육권을 얻게 됩니다. 이후 브리트니는 무대에서 멍한 표정, 속옷에 가까운 의상과 립싱크조차 하지 못하는 불안정한 모습을 연달아 보였고 그렇게 복귀에 실패하게 됩니다. 삭발 사건 이후 아들들을 보기 위해 케빈의 집을 찾아갔지만 문전박대당했고 이 순간에서조차 집요하게 쫓아오던 파파라치들에게 결국 폭발하고 맙니다.
Please, guys, don't do this. No, oh God.
브리트니는 그 순간이 인생 최악의 순간 중 하나였다고 회고했는데요. 순간적인 분노에 손이 닿는 유일한 물건이었던 초록색 우산을 들고 절규하며 옆에 있던 차를 내리쳤고 이 장면 또한 대대적으로 보도됩니다. 이후 이천팔 년 브리트니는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그녀의 아버지 제이미 스피어스의 후견인 제도가 시작되며 본격적인 통제가 시작됩니다. 재정 및 커리어 전반에 대한 통제권이 넘어갔고 아버지는 지금부터 내가 브리트니 스피어스다라고 말하고 다니기도 했는데요. 법원 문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 브리트니의 재산은 오천구백만 달러, 한화로 약 팔백오십억 원의 규모였지만 브리트니는 이 돈에 대한 실질적 통제권이 없었고 이 재산은 후견인과 변호사들의 수수료로 쓰이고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이런 와중에도 브리트니는 여러 앨범 활동과 오디션 심사위원으로서의 활약을 이어나갔고 이천십칠 년 라스베이거스에서 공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공연은 관객 앞에선 마지막 무대가 됐죠. 그리고 삼 년 뒤인 이천이십 년 Free Britney 운동이 확산됩니다. 이 운동은 브리트니가 아버지의 말에 복종하지 않으면 재활센터에 몇 달을 강제 입원했다는 사실 등 여러 폭로와 함께 시작됐는데요. 이와 함께 본인의 의사에 반해 각종 약물들을 투여받았고 강제로 피임기구를 삽입당했다는 사실들이 폭로되며 세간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이 운동에 힘입어 이천이십일 년 브리트니는 법정에서 공개적으로 이 후견인 제도를 학대적이라 표현하며 종료를 요청하고 같은 해 이 제도는 완전 종료됩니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 열두 살 연하인 자신의 운동 트레이너 샘 아스가리와 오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하지만 한 번의 유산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이후 브리트니의 자서전 집필이 끝난 그해 팔월 아스가리는 이혼을 신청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브리트니는 인스타그램에서 자신의 일상을 지나칠 정도로 적나라하게 공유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칼을 들고 춤을 추는 영상을 업로드하기도 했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전전 남편 케빈 페더라인이 자서전 You Thought You Knew를 발간한 겁니다. 여기는 브리트니에 대한 충격적인 내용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브리트니가 임신 중 술을 마셨고 수유 중이던 시기에 코카인을 했다. 아이들이 자고 있으면 칼을 들고 가만히 바라봤다 등 브리트니의 불건전한 정신 상태에 관해 묘사했습니다. 브리트니는 이 책에 대해 케빈이 자신을 공격하고 있다고 비판하며 극도로 상처되고 지친다라고 반응하기도 했죠. 이후 브리트니는 아들들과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옹호하며 에스엔에스에 같이 찍은 사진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인스타 게시물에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노출이 심한 복장과 즉흥적인 춤, 맥락이 잘 이해되지 않는 글들 탓에 사람들은 몇 년째 브리트니의 정신건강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어 브리트니가 자신의 저택에 거의 틀어박혀 지내며 치료를 거부하고 있다는 증언과 더불어 애완견들의 배설물로 보이는 물체들이 가득한 바닥에서 춤을 추는 영상까지 매우 위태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심각한 산후 우울증, 남편에게 버림받았다는 감정, 두 아기와 떨어져 지내야 했던 고통 속에서 나는 아이처럼 생각하기 시작했다. 브리트니의 자서전의 한 내용입니다. 어린 나이에 성공을 떠안았고 그 이면에는 과도한 관심과 통제 속에서 삶의 방향을 잃었었죠. 브리트니의 삶은 미국 팝 산업이 얼마나 잔혹하게 굴러갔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녀의 무대와 노래들은 아직도 미국의 한 시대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남아있습니다. 앞으로 브리트니가 상처를 극복하고 이전에 빛났던 모습들을 다시 보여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갓나온 외신 이슈 모음 외갓집의 백주희였습니다.